엘리가 간다! 친구들, 구독 눌렀어요? 좋아요 버튼은요? 알림 버튼도 잊지 마세요. 친구들, 안녕!
안녕.
엘리.
꼬마 캐빈.
<laughs> 오늘은 꼬마 캐빈과 함께 영화관에 놀러 왔어요. 근데 꼬마 캐빈, 영화관에 왔는데 뭐 봐야 돼 요즘에?
아, 오, 엘리, 그거 드래곤 길들이기 개봉했어.
<laughs> 아, 그럼 우리 드래곤 길들이기 보면 되겠네?
응?
좋았어. 그럼 가볼까? 응.
<laughs> 아니, 엘리.
왜?
영화관에 오면 그 있잖아, 이거 있잖아, 이거.
뭐? 아, 팝콘!
응?
그럼 팝콘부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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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나 다 살 거야.
자, 내가 먼저 가.
우와, 우와, 엘리 팝콘 진짜 많아.
팝콘이다! 우와, 진짜.
우와, 나 이거.
야, 뭐, 빨리 일어나, 일어나.
왜?
야, 너 뭐 하는 거야, 정말 창피하게.
나 이거.
저 위에 봐. 우와, 메뉴 진짜 많아.
우와, 다 맛있겠다.
그러면 우리는 뭘 먹어야 될지. 야, 저거 있네, 저거.
아, 야야. 뭐?
드래곤 길들이기 3 콤보. 저거 먹으면 되겠네.
엘리, 당연하지.
괜찮지? 야, 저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요, 저거 드래곤 길들이기 3 콤보 저걸로 주세요.
맞아요, 주세요.
네. 근데 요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1,000원 추가하시면 케이스도 같이 드리는데 드릴까요?
네. 그러면 1,000원 추가해주세요. 추가. 감사합니다.
그러면 엘리가 돈 내.
아, 내가 내 거야. 내가 다 할 거야.
<laughs> 우와!
친구들, 컵에 너무 귀여운 피규어가 있어요. 너 건 뭐야? 우와!
짜잔.
엄청 예쁘죠?
<laughs>
우리 짠짠짠.
짠!
하나, 둘, 셋, 짠!
짠!
아, 시원하다. 이 맛이지.
근데 엘리, 나를 닮아서 그런지 너무 엘리?
자, 팝콘 가지고 가고, 이거는 저 그럼 1,000원 추가했으니까 가져가면 되는 건가요?
<laughs> 그러면 엘리 이거 들어.
우와, 신난다. 우와, 이거 집에다 전시해놔야겠다, 내 방에다. 내 것도 좀 들어주지. 어휴, 정말. 오, 야!
이야!
야, 같이 가! 야!
야! 빨리 가자!
영화 보러 갑시다!
엘리! 이거 먹어봐. 이거 다른 맛 나는 것 같아, 이거는. 그치?
똑같구만, 무슨. 어휴, 정말.
아니야! 다른 용이니까 다른 맛이야.
<laughs> 이야! 어머, 야, 여긴가 보다, 여긴가 보다. <laughs>
엘리, 나는 손이 없어.
내가 해줄게.
그러면 열어보거라. 잠깐만, 엘리.
우와!
에헴, 에헴. 내가 들어가겠다.
아, 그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에헴.
안녕.
우와!
오. 와, 영화 진짜 재밌다.
우와, 야!
근데 있잖아, 꼬마 캐빈. 나 결말이 좀 슬퍼가지고.
엘리, 나 지금 여기 눈물 보이지?
<laughs> 아, 근데 꼬마 캐빈은 오늘 봤던 영화 중에서 뭐가 제일 장면에 기억이 나? 재밌었던 부분.
나는 라이트퓨어리랑 투슬리스랑 이렇게 같이 날고 슝 이렇게 나는 거.
아이, 맞아.
야,
근데 그 둘이가 날개를 쫙 펴고 자유롭게 하늘을 나는데, 나도 날고 싶더라니.
뭐? 우와, 나도.
진짜.
우와, 슝.
뭐, 너 또 어디가? 쟤 또 어디가 진짜.
우와, 뭐야? 엘리!
어머!
라이트 퓨어리잖아.
그렇다면 엘리.
이야, 왜 또?
이것 봐.
또 왜 저러는지 정말.
후! 이야!
뭐해?
나 안 보이지?
꼬마 캐빈 뭐해? 여기 꼬마 캐빈.
어?
<laughs> 왜? 뭐가 안 보인다는 거야?
투슬리스는 후! 이렇게 해서 달려가면은 투명으로 변하잖아.
<laughs> 너 지금 투슬리스 따라한 거야?
응.
<laughs> 아니야, 넌 꼬마 캐빈이야. <laughs> 너 너무 뭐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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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laughs>
우와! 근데 이렇게 투슬리스랑 라이트퓨어리 보니까 너무 좋지 않아? <laughs> 아, 근데 말이지, 나는 히든월드에서 형광빛으로 반짝반짝했던 거 장면 기억나?
맞아. 당연히 기억나. 그 드래곤들 여기 몸에 반짝반짝 반짝반짝. 아, 눈부셨어.
그러니까 난 그 장면이 너무너무 기억나잖아.
맞아.
아, 히든월드처럼 거대한 폭포 이런 곳이 있다면 나는 꼭 가고 말 거야.
가고 말 거야.
사랑 친구, 데려가 줄 거죠?
응.
응? 응? 아니, 왜 대답이 없어? 어?
응.
아, 맞다. 꼬마 캐빈, 드래곤이 있을 리가 없지.
아?
아, 내가
아니야. 아, 있어야 하는데.
아, 정말.
엘리, 드래곤 보고 싶어요?
응. 당연하지.
아니, 드래곤 있는데 알고 있는데요.
엘리, 엘리, 엘리.
야, 그걸 믿냐? 드래곤이 어디 있어?
있을 수도 있잖아. 있어요? 진짜 있어요?
진짜 있어요?
가볼까요, 한번?
진짜로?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자, 그러면 이제 이거 왜 치고 가야지? 그럼 출발해볼까?
알겠어.
엘리가 간다!
엘리가 가자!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가자! 아, 여긴가 보다, 여긴가 보다. 잠깐만.
엘리,
뭐야, 드래곤 만나게 해준다면서 여기는 지금 고양이 카페잖아, 고양이 카페.
드래곤 어디 있어? 맞아요.
이거 고양이 아니에요.
어?
이거 다 드래곤이에요, 드래곤.
그러면요.
엄마야, 엄마야. 아니, 야, 지금 촬영 친구가 이상해.
엘리, 엘리, 자세히 봐봐.
지금 고양이들 보러 드래곤이래.
날개도 없잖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빨리 빨리 드래곤 만나게
맞아.
이 중에서 엘리가 마음에 드는 드래곤을 골라서
해줘요. 저 이상하네. <laughs>
한 마리를 훈련을 시키면 멋있는 드래곤이 될 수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이 고양이를 훈련시키면 드래곤이 된다는 거야?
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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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빨리, 빨리.
나 너무 긴장돼. 나 지금 나 너무 긴장. 그러면 잠깐만. 쟤 어때? 쟤.
나 찾았어. 투슬리스 찾았어.
쟤야, 쟤다, 쟤.
투슬리스.
안녕. 너 진짜 투슬리스랑 좀 닮은 것 같은데? 잠깐만. 어디? 여기서 한번 볼까? 눈빛도 그렇고 생김새도 그렇고. 난 너로 결정했어. 잠깐만요.
투슬리스.
사랑 친구, 그러면 이 친구를 결정을 했으니까 훈련을 시키면 드래곤으로 변신을 한다는 거죠.
네.
그러면 뭐 빨리 훈련 방법을 알려주던가 해야지.
네, 훈련을 시키기 전에 먼저 이 드래곤들과 친하게 하기 위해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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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또 준비한 게 또 있죠.
하기 위해서? 뭐?
뭐야?
뭐요, 뭐?
뭐야? 뭔데요?
뭔데, 뭔데? 빨리 얘기해봐. 나 드래곤을 변신시켜줘야 돼.
빨리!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투슬리스잖아!
저희가 특별히 준비한 드래곤 의상입니다.
잠깐만.
투슬리스 의상.
잠깐만요. <laughs>
꼬마캐빈 입고 와, 빨리.
엘리!
엘리한테 딱 맞게 저희가 제작을 해가지고
엘리, 이건 내가 못 입을 것 같아. 오!
우와, 반응하는 거 봐.
투슬리스가 투슬리스를 만났어!
반응하는 거 봐. 어머, 어머, 어머. 안 되겠다.
이것 봐봐, 투슬리스야, 너야.
이거 보니까 진짜 좋아하는구나. 안 되겠다. 빨리 입고 와야겠다. 아우, 근데 진짜 검정색 옷은 진짜 엘리 처음 입는다.
야옹.
처음 입어.
투슬리스를 닮은 친구야. 엘리가 언제 올까? 왜 이렇게 안 오지?
나 여기 있는데, 나.
뭐야? 우와!
<laughs>
우와, 뭐야! <laughs> 엘리!
우와, 세상에.
어? 어?
아니, 대체 이런 옷은 어디서 났대?
어? 어? 어?
이거 봐.
어?
오, 예.
엘리!
<laughs> 나 투슬리스야.
엘리!
나 투슬리스.
얘랑 남매 아니야? 투슬리스랑 남매 같은데?
근데 나랑 진짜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 똑같이? 이거 봐.
<laughs> 진짜 웃긴 아니야, 엘리.
<laughs>
이 친구는 귀여워.
아이, 참나. 아유, 잠깐만. 그럼 촬영 친구, 빨리 훈련 방법을 알려주세요.
맞아요.
빨리.
빨리.
옷을 입었으니까 이제 드래곤의 이름을 정해줄게요.
응. 이름?
어?
네.
이름?
이름? 어? 나는 딱 생각난 게 있어.
뭐?
엘리 아까 누구 좋아한다 했어?
나 라이트퓨어리.
그러니까 엘리 퓨어리.
왜?
나 잘했지.
괜찮다.
<laughs>
야, 괜찮아. 어머, 너무 예쁜데? 엘리 퓨어리?
어?
엘리 퓨어리.
퓨어리.
Good.
드래곤 하면 뭐가 떠올라요, 엘리?
네? 우와! 아,
불, 파이어. 이게 필요한 거 아니야?
그렇죠?
응.
이 드래곤의 이를 닦아야 돼.
응. 아, 뭔 소리야. 불이랑 이 닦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진짜.
이 닦으면 불나?
<laughs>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있어.
엘리 퓨어리 이 닦으면 불
진짜.
그럼 여기서 그만 할까요?
나와?
어떻게 닦아요?
엘리 아니에요. 죄송해요. 엘리 빨리 알겠다고 해줘.
알겠다고 했잖아. 바로 내가. <laughs> 알겠어요. 빨리. 이게 어떻게 막, 이게 어떻게 닦아?
<laughs>
그냥 우리 칫솔로 닦으면 되나? 어?
닦는 칫솔이 또 있어요.
아.
뭐? 뭐예요?
주세요. 뭐야?
이게 뭐야?
이건 치약이겠고. 어머.
그럼 이게 칫솔이야?
이거 칫솔 완전 신기하게 생겼어. 이거 봐.
엘리 나 닦아줘 봐봐.
넌 안 돼. 이거 칫솔 아니야.
<laughs> 엘리, 잘할 수 있어?
아니, 나 잘 못해. <laughs> 근데 해보는 거지.
아니야, 우리가 이 닦듯이 하면 되지 않을까?
맞아. 쥐, 엘리 퓨어리, 여기 좀 볼까? 이 보여주세요. 그렇지. 어머, 원래 훈련이란 어려운 거야.
맞아.
자, 그렇지. 여기 이가 보이지?
이, 이,
닦아야 돼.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엘리.
어이구, 잘하고 있어.
<laughs>
그렇지.
맛있나 봐.
그렇지.
두 명의 투스리스가 만난 것 같아요.
어이구, 어이구, 잘했다.
뭐야, 끝났어?
어이구, 엘리 퓨어리 너무너무 잘했어.
우와, 나도 뽀뽀할래.
너무 예뻐, 예뻐. 자, 촬영친구 됐죠? 자, 첫 번째 지금 훈련 아주 성공적으로 끝냈어요.
<laughs> 잘했어.
네. 자, 이제 두 번째 훈련 방법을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빨리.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잠깐만, 잠깐만.
왜?
나 엉덩이가 왜 이렇게 간지럽지?
어?
아, 정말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솔 아니야?
이게 뭐야? 응?
엘리, 두 번째 방법은 드래곤의 등에 날개가 생길 수 있도록 빚어주는 거예요.
응. 아, 아까 이렇게 날개를 쫙 뻗어가지고 자유롭게 하늘을 날 수 있게끔 날개를 만들어주라는 거네.
오, 그럼 빗질하면 날개가 생기는 거야?
오호. 그런가 봐. 훈련 방법이라고 하니까.
그러면 빨리 해줘, 빨리.
자, 그러면 여기를 먼저 이렇게 솔솔 기분 좋게 빗질을 시켜준 다음에, 오구 기분 좋아.
아, 솔솔 이렇게 기분 좋게 빗질을.
<laughs>
<laughs> 여기 엘리, 여기도 있길래.
야, 야, 아, 기분 좋아, 기분 좋아.
<laughs> 기분 좋아?
<laughs>
그러면은 빗질을.
자, 그럼 날 따라서 <laughs> 빗질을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등 부분을 여기 날개가 생겨라, 날개가 생겨라.
<laughs> 그럼 내가 여기 해줄게. 엘리, 엘리, 나도 해볼래.
오. 아니, 기다려봐. 날개가 생겨라, 날개 생겨. 에이, 알겠어. 자, 해봐, 해봐, 해봐.
진짜?
자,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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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날개야 생겨라, 날개야 생겨라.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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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싹. 근데 엘리, 이렇게 열심히 훈련시키는데 왜 날개가 안 생겨?
응. 아, 그러니까 지금 20분째 계속 이러고 있는데 날개도 안 생기고 뭐야, 진짜.
나 힘들어.
아, 힘들다. 어떡하지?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아,
엘리, 아직 마지막 훈련이 남았어요.
드래곤. 어?
뭐야, 지금 아직 날개도 안 나오는데.
마지막 훈련을 해야지 날개가 생겨요.
응.
뭔데요?
아, 진작 좀 얘기해주지.
뭔데요?
근데 진짜 뭐예요?
빨리.
마지막 훈련은 날 수 있게 해야 되니까 이제 점프 훈련을 해야 돼요.
응. 응.
아, 맞다!
왜?
점프를 해야지. 점프를 까먹었네.
점프를 하면서, 점프를 하면서 날아야 되니까.
맞아, 맞아.
아, 그럼 점프 훈련을 시작해볼까? 자, 그럼 지금부터 점프 훈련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 퓨어리, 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내가 엘리 퓨어리의 관심을 끌어보겠다.
좋았어. 엘리 퓨어리, 넌 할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로 한 번만 더.
점프, 점프, 점프를 해야 날 수가 있다고.
이야.
그렇지. 기지개만 펴지 말고 점프를, 점프. 오, 좋아, 좋아, 좋아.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올라가는 거야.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된다, 된다.
그렇지, 그렇지. 점프.
뛰어라. 이야, 엘리, 했어, 했어. 봤지? 방금 봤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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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한 거 맞죠? 점프한 거 맞지? 점프한 거 맞지? 우와, 잠깐만, 잠깐만.
우와, 야, 뭐야? 눈부셔.
눈부셔!
엘리, 이게 무슨 일이야?
날개.
잠깐만, 나 꿈꾸는 거 아니지? 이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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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엘리, 나 볼 거지? 봐봐봐. 꿈꾸고 있어. 아야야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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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 아니야, 꿈 아니야.
잠깐만.
우와, 날개가 생겼어.
너 진짜 너무너무 멋있다.
엘리 퓨어리 맞아?
우와, 근데 있잖아. 이렇게 보니까 투슬리스를 닮은 엘리 퓨어리야.
이야,
<laughs> 야, 근데 꼬마캐빈, 이거 봐, 날개.
왜?
진짜 날개 달렸어.
우와, 엘리, 그럼 엘리 투슬리스도 봐봐. 이야, 벌럭벌럭 벌럭벌럭 이렇게 날 수 있는 거야.
그럼. 엘리 퓨어리 훈련 열심히 받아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고마워.
아니야? <laughs> 아니야? 친구들, 오늘은 드래곤 길들이기를 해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꼬마캐빈, 너는 어땠어?
어?
응.
있잖아, 나는 영화도 재밌게 봤는데 드래곤도 실제로 길들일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어.
응. 그치? <laughs> 친구들, 그럼 엘리와 꼬마캐빈은 다음에 더 재미난 곳에서 우리 친구들 기다릴게요.
야, 엘리가 간다!
엘리가 간다! 날아 날아! 우와!
날아! 이렇게 이렇게. 이야, 훨훨 날아라!
<laughs>
야.